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상승 흐름이 좋은 종목 열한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은 대원전선, 전선입니다. 오늘 전력설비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고 그 중에서도 소형주인 대원전선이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요 흐름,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추세 라인을 완벽하게 이평선 다섯 개가 모인 구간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오늘 이십육 퍼센트 급등의 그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부분을 만들었다 생각하거든요. 어, 요거 전력 설비 거의 요런 구간에서 제가 많이 말씀드려서 차트를 많이 그어놨었는데 거의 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다섯 배까지 급등했다가 다섯 배 오른 것 절반 정도를 반납하고 다시 한번 요 구간에서 추세를 의미 있게 한번 오늘 만들었다. 요 포인트가 있거든요. 이제는 더 이상 조정받지 않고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때 정확하게 돌파해냈기 때문에 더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동방선기입니다. 동방선기 요 저항 라인 때 명확한 구간 있었죠. 어, 삼천백 원대 요 가격대 저항 저항 요 두 포인트 정도 어, 어떻게 보면 한 세 번 정도 저항을 받고 쌍봉 흐름을 만든 상태에서 쭉 빠졌다가 다시 한번 바닥권에서 정확하게 이백사십일 선 지지 받아내면서 급등, 결국에는 요 매물대 라인을 돌파해내는 모습. 오늘 거래량도 좋게 들어왔고 최근 수급 흐름도 꽤나 괜찮은 상태에서 좋은 상승을 보여줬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 종목도 시가총액은 사백칠십이억, 또 굉장히 소형주기 때문에 요런 변동성은 조심해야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강한 저항 라인 돌파 흐름은 분명히 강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어, 다음 저항 라인대를 봤을 때는 요 구간 삼천칠백 원대까지 또 충분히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요 매물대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요 흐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에스씨입니다. 요것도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바닥권 요 강했던 과거 저항 라인 사만 이천 원, 사만 사천 원대 지지, 거의 세 번의 지지를 받아내면서 최근에 반등 추세를 좋게 만들고 있고, 최근에 반도체 흐름이 이제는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흐름인데 이미 아이에스씨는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고 있네요. 오늘 종가상 다시 한번 전고점 라인대 육만 오천 원대 요 부분을 또 살짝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좋은 상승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역시나 수급 바탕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 이백사십일 선 대략 육만 팔천 원 요 구간에 있습니다. 육만 팔천 원 또, 어, 추가적인 돌파가 나올 수 있는지 요 저항 라인 생각보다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고, 돌파됐을 때는 다시 한번 요 매물대 있는 구간으로, 어, 다시 가격 레벨업을 할 수 있는 부분 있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은 동운 아나텍입니다. 동운 아나텍도 정말 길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어, 종목이죠. 급등 이후에 조, 조정을 정말 많이 받고 계속해서 요 지금 확대해 봤을 때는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하지만 이제는 고점이 최근에 낮아지는 추세를 만들었고 돌파 그리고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을 한 번 더 상승 돌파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최근 추세는 확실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추가 상승했을 때 다시 한번 박스권의 상단 가격대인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이런 구간까지 소화할 수 있는 흐름이 이제는 나올 수 있는지, 지금 이평선 라인대를 한 번에 돌파하는 이 힘이 있기 때문에 어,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요 앞구간에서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런 흔적들과 최근에 수급 흐름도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거, 요런 부분 참고해 봤을 때 다시 한번 이만 이천 원 혹은 그 이상의 돌파까지도 이뤄질 수 있는지 어, 조금 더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에스피소프트 역시나 어, AI, AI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흐름이 좋다라는 말씀 많이 드리고 있고, 다시 한번 요 저항 라인 때 강하, 강하게 표시되는 구간, 그리고 백이십일선과 같이 저항되는 구간이었던 구천백 원대를, 구천백 원대를 오늘 명확하게 돌파를 해냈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좋은 차트 흐름 만들고 있다. AI 그리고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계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LS에코에너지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앞서 말씀드렸던 전력설비 관련주죠. 차트 흐름 봤을 때 어, 정말 어마어마하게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급등을 했었고, 그리고 나서 충분한 조정이 나왔던 이런 포인트들이 있었죠. 하지만 그대로 빠지는 게 아니라 여전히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을 만들고 있고, 다시 한번 이 박스권 이제는 돌파하는 것이 아닌가, 요 흐름을 오늘 만들어줬고, 그 전날에서부터도 계속해서 수급은 들어오고 있는 긍정적인 모습이다. 요 앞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오일선 따라서 가파르게 올라갈 가능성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 정말 요거, 요것도 거의 만원대부터 사만 오천 원 다섯 배가 오른 상태에서 조정을 받고 요런 구간 충분히 조정, 다시 횡보 조정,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추가 상승, 요 전고점, 역사적 고점 사만 오천 원을 향해서 올라갈 가능성 점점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 듭니다. 다음은 어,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입니다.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도 제가 꽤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요 바닥권 라인 때 과거에 저항이었던 부분, 지지가 많았던 가격대는 만 오천 원대다. 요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급락했을 때 만 오천 원대 살짝 깨고 내려갔지만 최근 쌍바닥의 흐름을 그려내면서 지금 추세를 전환하려는 모습을 결국에 보여주고 있거든요. 요거 한번 지워보고 만 오천 원 구간만 하나 이렇게 표시해 둘게요. 그리고 최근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요 추세를 따라서 빠지고 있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이엔에프테크놀로지도 저 꽤나 많이 말씀드렸다는 거, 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많이 보신 분들은, 그리고 결국 쌍바닥의 변곡인 가격대 만 칠천 원대를 돌파해내는 모습을 보여줬다. 역시나 또 요 종목 자체가 실적이 꽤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강한 요 지지가 있는 구간에서는 역시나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 많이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 부분에서의 지지, 그리고 이제는 쌍바닥 추세 전환을 하는 모습이다. 오늘 육 퍼센트 급등했는데 이제는 추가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부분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차트 오늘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음은 삼양식품입니다. 역사적 고점 라인 돌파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더 올라갈 것이다. 백만 원을 향해서 갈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최근 워낙, 어, 이런 수급의 흐름이 좋았다라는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역사적 고점 돌파 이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오일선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뭐 따라서 매수해야지 요, 요 흐름은 지금 매수는 약간은 분명 위험할 수 있겠지만 신고가 돌파의 관점에서는 또 유효한 부분, 유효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음, 내가 너무 많이 오른 종목 따라 사는 거에 좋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은 굳이 뭐 당연히 매수하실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저항 돌파의 구간이라는 것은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오로스테크놀로지. 이것도 제가, 어, 최근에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그리고 바닥에서 쌍바닥 형태 만들었는데 반도체가 강한 상승, 상승이 한번 강하게 나왔던 요 시점에서 유일하게 상한가를 가주면서 가, 가장 강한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 어, 요거 꽤 기대할 수 있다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꽤나 큰 급락이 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다시 한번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고 오늘 요 상한가 종가 가격대인 만 칠천오백 원대를 살짝 돌파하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더 올라갈 것이다. 소형주의 탄력성으로 한번 강하게 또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한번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온전선입니다. 가온전선도 마찬가지 오늘 전력설비 관련주 좋았다 말씀드렸는데 오를 때 가파르게 오르고 떨어질 때 이렇게 또 가파르게 떨어졌지만 결국에는 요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횡보로서 극복해내면서 점점 올라가는 모습, 최근 강하게 저항받았던 가격대가 사, 사만 칠천 원대 요 구간이었는데 요 구간을 드디어 오늘, 어, 봉을 올라가면서 가격을 올리면서 돌파해냈다는 거, 의미있게 돌파했다. 전력설비 관련주들 더 갈 것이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산일전기, 아, 전력 관련주들 오늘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계속해서 중요 저항 라인 때 돌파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많이 지금 선택돼서 말씀드리는 거고, 어제 사실은 가장 좋았죠. 요 육만 칠천 원대 정확하게 돌파해냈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탄력성을 가지고 지금 전력 관련 해서 더 올라가려는 추세를 만들고 있다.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하면서 요것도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 예측은 안 되지만 추가적으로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는 부분 충분히 있다 생각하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역시 가장 인상 깊은 거는 어, 전력 관련주인 것 같아요. 대원전선도 그렇고, 그리고 LS에코에너지, 그리고 가온전선, 산일전기까지 어, 전력 관련주들이 오늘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 생각하시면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